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언론 르피가로지에 실린 일본의 실업률은 여전히 낮지만 숨바꼭질이란 제목의 기사를 살펴보고 같은 주제의 일본 기사와 그 댓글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이 한국과 가장 많이 비교하는 것이 한국은 실업률이 높고 일본은 실업률이 낮다며 실업률을 가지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항상 방송을 하며 이야기했듯이 일본이 실업률이 낮은 이유는 정부가 일본 기업의 주식을 무한히 사주며 그 주식에서 나오는 이윤으로 고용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 고용은 좋지만 일본의 고용의 질적 수준을 보면 많이 열악합니다. 그 고용의 질의 열악함을 프랑스 언론 르피가로지가 다뤘는데 일단 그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일본에서는 다른 많은 국가와 달리 팬데믹 이후 실업률이 폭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명백한 회복력은 특히 이 나라의 고질적인 문제, 노동력 부족, 노동자 간의 깊은 불평등으로 설명됩니다. 일본의 실업률은 오월에 이 점 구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화요일에 발표된 내무성 자료에 따르면 일본의 실업률은 사월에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오월에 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의 가장 민감한 부분인 호텔, 레스토랑, 레저 또는 상업 부분에서 다시 상당한 일자리 손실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경제학자들은 실업률이 앞으로 몇 개월 동안 급증할 것으로 예상하지 않고 이천이십일 년 말에 약 사 퍼센트의 실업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 인구 통계학적입니다. 열도는 인구의 급격한 고령화에 직면하여 노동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으며 일본인의 이십팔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오월에는 사월에 비해 수급 격차가 크게 좁혀졌지만 지원자 백 명당 백이십 명이 공석이 되는 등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이와 연구소의 경제학자인 다무라 무네히사는 일본 기업은 직원을 해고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기업은 일시적인 시장 상황 악화 시 근로자를 쉽게 해고할 수 없다고 에이에프피와 인터뷰한 다무라 씨는 경제적 충격에도 실업이 급증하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다른 요인은 실업률 증가를 기계적으로 늦추는 것입니다. 사월 이후 노동인구는 크게 감소했습니다. 사월 이후 백만 명의 노동시장을 떠났고 특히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여성이 많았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다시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정부는 또한 일자리를 유지하고 급여를 지급하기 위한 기업에 대한 보조금을 포함하여 경제를 지원하기 위한 거대한 계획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일본 노동시장의 강력한 이중성은 잘 보호된 정규직과 종종 불안정한 지위를 지닌 비정규직이 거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것은 위기의 신호입니다. 따라서 노동인구의 약 육 퍼센트인 약 사백이십만 명의 직원이 오월에 부분 실업 상태에 놓였습니다. 두 명 중 한 명은 비정규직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여전히 고용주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실업 수치에서 제외되지만 그들 중 일부는 일시적으로 급여 육십 퍼센트라는 법적 최소 기준보다 적거나 아예 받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내 유급휴가를 사용 집에서 있도록 요청받았다. 임명의 월 말부터 구조적으로 실업이었던 도쿄 어떤 그룹의 비정규 직원의 조건이라고 에이에프피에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며칠간의 유급휴가는 빨리 소진되었습니다. 사월 초부터 나는 급여를 받지 못했습니다. 비정규직의 이익을 옹호하는 슈토켄 세이넨 노조의 오바야시 테츠야 관계자는 일본 기업의 경우 해고 제로가 모든 국가 보조금을 받기 위한 조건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원이 오거나 경기가 좋아지기를 기다리면서 기업들이 비정규직을 궁지에 몰아넣는 게 더 쉽다. 그것들은 편리한 조정 변수에 지나지 않는다고 오바야시 씨는 질책했습니다. 이민자는 일본에서 극소수이지만 여성과 마찬가지로 비정규직층으로 대부분 대표됩니다. 현재 저희 급여의 십 퍼센트 미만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도쿄의 호텔에서 필리핀 메이드로 일하는 그랜들리는 말합니다. 저축한 돈을 거의 다 써버렸어요. 글랜드리는 여전히 그녀의 병을 참아야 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디지털로 많이 전환되지 않은 일본의 행정부의 성가신 특성으로 인해 현재로서는 기업에 대한 국가 지원의 일부만 분배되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산업 생산은 한 달 동안 오월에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서비스 및 중소기업은 역사적으로 산업 및 대규모 그룹을 위해 설계된 그러한 지원을 요청하는데 거의 익숙하지 않습니다. 다이아 연구소의 다무라 씨에 따르면 이것이 일부 회사에서 사용을 꺼리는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같은 이슈의 일본 기사입니다. 일본의 실업률은 낮다는 사실인가? 그 계략과 노동자의 현실.
파트타임의 실질적 실업자는 약 백사십만 명이란 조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파트타임 남성 중 코로나 이전에 비해 구직이 감소하고 있다는 사람은 삼 퍼센트 이상으로 그중 비정규직이 오십 퍼센트 이상 구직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비율은 사십팔 점 오 퍼센트이었고 코로나로 구직이 감소한 파트타임 중 휴업수당을 받고 있는 사람은 여전히 적고 여성의 칠십 퍼센트 이상, 남성의 팔십 퍼센트가 휴업수당을 받지 못했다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이 노무라 종합연구소의 조사에서는 파트타임 중 구직이 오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휴업수당을 받지 못한 사람을 사실상 실업자로 정의하고 조사 결과 및 총무성의 노동력 조사를 이용하여 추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전국의 실질적 실업자는 여성에서 백삼만 천 명, 남성 사십삼만 사천 명에 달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조사에 근거한 추계에서는 파트타임 여성 중 실질적 실업자는 구십만 명으로 작년 십이월부터 현재까지 십 퍼센트 정도 사실상 실업자가 증가했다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 조사에서 정의하고 있는 사실상 실업자는 일반적인 통계에서 실업자나 휴직자에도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조사의 포인트 또 하나는 이동시간을 단축하는 단시간 휴업도 휴업수당을 받을 수 있는 것을 모르는 사람의 비율이 매우 높은 것, 여성의 오십삼 점 일 퍼센트, 남성의 오십일 점 팔 퍼센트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이 기사의 일본 댓글 반응입니다. 그런 일은 수십 년 전부터 말해주고 있지만 실업률은 월말에 일주일에 하루라도 수입이 있으면 카운트되지 않는다. 즉 일 개월에 일 일 근무한 것은 실업자가 아니다. 그리고 질병이나 장애 등 여러가지 이유로 직장을 찾지 못하고 포기해버린 사람들도 포함되지 않는다. 세대에 따라 다르지만 일본의 실질적인 실업자는 십 퍼센트대 후반 이상이라고 생각한다. 마지막 부분, 실제로 정년 연장과 세트에서 진행되는 올해 졸업자 채용의 억제에서 이것이 취직 빙하기인데 왜 언급을 금지하고 있는 것인지 신경이 쓰이네. 실업자의 정의가 현실적인지 모르겠네요. 새삼 파트타임 비정규직에 대한 각각 분석하는 것도 시간이 걸리므로 우선 생활보호 아래 급여를 받지 않는 사람은 진짜 실업자와 동일하게 취급하고 대책을 취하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코로나 재난 이전에 소비세 증세에 일본 경제는 우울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엉망진창으로 백신 접종의 지연도 영국과 미국 등에 비해 너무 느립니다. 백신 접종이 빠른 나라는 경제가 돌아갈지도 모르지만 일본은 백신 접종은 상당히 늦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실업률은 코로나 재난 이전부터 제대로 공개되지 않습니다.
파트, 아르바이트, 계약직, 파견사원 등의 소위 비정규직을 포함한다면 그것이 실업률을 낮게 하는 거겠지. 그들을 제외한 정규직원만 생각하면 확실히 실업률은 엄청 높을 텐데. 실업보험을 지불하지 않는 노동자가 있는지가 표면화된 것일까? 얼마나 많은 기업과 노동자가 탈세하고 있었는지가 드러난 만큼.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한국에서 이렇게 비정규직을 많이 생산해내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일본은 지금까지 모든 것이 수치로만 선진국이지 산업구조나 앞으로의 미래 비전이 제로라고 생각할 만큼 위험해 보입니다. 일본이 실업률이 낮은 진짜 이유는 첫 번째, 고령화로 인해서 노동인구가 급격히 줄었고, 두 번째는 국가가 기업에 보조금을 주고 실업을 억제하며, 세 번째는 그 일자리를 모두 비정규직이나 아르바이트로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한국의 실업률도 심각하지만 무엇보다 구조적으로 최악인 일본의 노동시장을 자신들은 실업률만큼은 안정적이라고 말하는 자체가 모순입니다. 항상 넷우익들이 자랑하는 수치로만 완벽한 실업률을 자신들만 모르고 또 이것을 자료로 한국의 극우들이 일본과 비교하는 것 또한 웃기는 일인 것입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바른 정보가 이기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가짜뉴스가 빨리 사라지고 바보 선동 세력들이 없어지길 바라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